안녕하세요. 삼월 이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삼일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조금 바쁘게 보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논문 구두 시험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발표 준비 때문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도 목회자 모임이 있고 금요 기도회부터 주말에 있는 사역 등 준비하다 보면 오늘이 참으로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아요. 모쪼록 이 모든 일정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 되도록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주어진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내시길 축복하며 오늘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 장에 대해 묵상해 봅니다. 어제까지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 분배를 마친 것 같은데 오늘과 내일 본문에서는 땅 분배를 보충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관해서, 또 내일 본문은 레위 지파가 거주할 성읍에 대해서 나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도피성을 정해 부지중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여 보복을 피하도록 하게 하시죠. 물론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당연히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했지만 부지중에 실수로 사건이 일어났거나 가해자에게 더 큰 보복을 당할 수 있을까 두려워하는 자가 도피성에 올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이 단순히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하심을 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고자 하심이었잖아요. 여기서 도피성을 세우라 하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이 하나님의 정의와 긍휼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이자 하나님의 백성 되길 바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은 도피성을 피해 피해자가 자신이 당한 것 이상으로 돌려주려 하는 인간의 죄성을 깨달아라. 또 복수하는 자뿐 아니라 실수로 살인한 자의 죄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도피성에 당도한다고 해서 실수로 지은 죄가 사라지거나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 절부터 보면 도피성에 들어온 자는 문 어귀에서 장로들의 귀에 자신의 사건을 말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신부님들께 하는 고해성사와 마찬가지죠. 그가 도피성으로 받아들여져서 육 절에 보면 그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정당한 재판을 받기까지 보호받게 됩니다.
낯선 곳인 도피성에서 살며 자신의 죄에 대한 실수를 그곳에 사는 백성들 모두가 알게 되고 또 백성들이 그것이 과실인지 아닌지 결정하게 됩니다. 만약 과실로 판명이 난다면 그를 복수하고자 하는 사람과 구별하여 도피성에 머물게 하며 도피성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게 했습니다. 이것은 남에게 준 상처가 의도치 않았다는 이유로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회개의 자리를 지키며 자신이 행했던 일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도록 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이자 공의인 것이죠. 게다가 그가 의도적인 살인자로 확정되었는데 벌금으로 대신하여 죽음을 면하거나 도피성에 있는 자가 벌금을 내고 자신의 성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자신의 죄는 자신이 평생 회개하며 도피성에서 살다가 대제사장이 죽은 이후에야 자기 성읍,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앞전에 민수기 삼십오 장에서 이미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도피성 가운데 세 개는 요단강 동쪽에 또 세 개는 가나안 땅에 선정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잠시 머무는 자나 외국인도 피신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게 하셨습니다. 지금 나오는 지도에 제가 도피성을 빨간색으로 표기해 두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에 나오는 게데스와 세겜, 헤브론과 베셀, 길랏 라못과 바산 골란까지 여섯 개의 도피성이 있어요. 잘 보시면 요단강 왼편과 오른편에 고루 위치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구 절에는 그곳에 이스라엘 자손뿐 아니라 그들 중에 거류하는 외국인을 포함한 그 누구라도 부지 중에 살인하였다면 가까운 도피성으로 도망하여 회중 앞에 서서 재판받기까지 보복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제게 부지 중에 피해를 주거나 상처 준 자에 대해 진정 용서하고 있는 사람인가 생각해보니 참 이것이 어렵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도피성으로 도망치며 아무렇지도 않은 듯 살고 있는 자는 없나 생각해보는 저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의 죄를 덮으시고 내 죄를 대속해 주셨다는 것에 하염없이 고개가 숙여집니다. 나는 내게 용서를 구한 일에 대해서도 왜 계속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며 또 나도 용서를 구하는 삶을 살 수는 없을까? 그렇게 저를 돌아보고 용서하며 또 용서를 구하며 살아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내가 먼저 나의 죄악을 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있을 수 없었던 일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실 뿐 아니라 도피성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회복되길 원하심을 잊지 마시고 죄를 회개하고 부지중에라도 피해를 준 것이 있다면 자신이 책임을 지고 용서를 구하는 삶을 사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저지른 죄악대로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생각 없이 가족과 이웃에게 상처 주는 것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내게 상처와 피해를 주는 자는 용서하지도 못했습니다. 의도가 없었다고 변명하기보다 습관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 회개하며 변화된 삶을 통해 공동체원들에게 나의 회개함을 증명받게 하시고 모든 믿는 자들을 차별받지 않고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따라 정의와 공의, 긍휼이 가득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피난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